발에 열려있어?
야, 비켜봐. 삼색이 찍게.
아니, 왜?
얘는 잘 산다 그래도 오랫동안. 삼색, 삼색 일로와.
어리 my darling.
아빠, 나 넘어졌어.
괜찮아, 안 죽어.
쌍새가.
저거 뭐야, 저거 뭐야?
고기 굽는 것도 요령이야. 뚜껑 닫아봐, 민선아. 진짜?
응.
유튜브 보고 있다고?
응. 그러니까 설거지는 유난해야 돼.
야, 불닭을. 이란이 불닭도 못 먹는다며, 근데.
아, 배고. 그래도 신라면 하고 있어, 애들.
그래? 역시 초딩들하고 오니까 라면이면 다 해결되는구나. 어? 야, 쌈무 좀 뜯어봐.
이거
없어짐.
야, 빨리 먹어봐. 먹방 좀 찍게. 너 안 찍었어. 먹방 좀 찍게 빨리 먹어봐. 너 불닭 못 먹는다고, 미란?
이거 불닭이야?
아니, 이건 저기 신라면.
아.
알겠습니다.
어이씨, 추워, 이씨. 으이, 이게 내 거야, 이모부?
야, 서야, 언니 머리 깎냐.
이게 내 거야?
어.
어.
아, 나 너무 추워.
잘 먹겠습니다.
어떡해.
먹으면 안 추워.
밀라님 너무 추워요. 밀라니 양말 안 신었네요.
야, 이거 상추는 먹지도 않냐? 사놓고?
발가락 피난다.
그니까.
상추가 뜯어주세요. 상추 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한번?
네가 씻어.
안 먹겠어도 멋있었다. 안 착하니까 씻어. 잘 아, 스파이 언니 셀파 좀 내놔봐. 싫어. 언니 발가락 피났는데 양말 벗어서 운동화를 못 신어. 빨리 줘봐. 빨리 내놔, 이 자식아. 양심 없는 새끼.
왜 끝까지 먹어야 돼, 꼭? 어?
응.
맛있어. 맛있어 보이긴 한다. 아, 근데 고기 더 먹어도 돼. 많어.
응.
제가 대신 갚아드리겠습니다.
와, 씨, 카메라 성능 죽이네.
본청.
애는 좀 어떻다 그래?
그게 실력 하나는 확실히 쓸만하답니다. 앞뒤 물불 도무지 가리는 게 없다 그래요.
아이씨. 옷을 다 집어 던지고 어디 간 거야.
니 또 핸드폰만 하냐? 어디 갔어, 시연이는?
김시영?
응.
여기 방에 친구랑 통화. 설거지해야지.
설거지도 안 했어?
안 할 거야.
이씨. 야, 핸드폰만 하려면 뭐 하려 왔어? 어?
아빠 나 이제 민수랑 게임하려고.
이게 뭐야, 이게.
이거 내 거 아니야?
야, 문 따봐!
기다려봐, 아빠. 됐다.
나 이씨. 니 뭐 얼굴에 그런 낙서를 했어.
이모부 김시현 작은 방에 있어.
얼굴에 무슨 짓을 한 거야, 니들. 야, 이거 카메라 화질이 엄청 좋네. 올려놓고. 와, 삼성 핸드폰 엄청 좋아졌구나. 이야.
애들이 하도 라면만 먹어가지고 이따가 애들 깨면 속리산 가서 비빔밥 사 먹이려고. 와, 펜션 풍경은 항상 볼만합니다. 야, 일어나. 어? 10시 반이요. 나가자. 빨리 청소해 이제. 일어나. 어? 10시 반이요. 청소해 이제 가자. 나가자.
아닌데 안 왔는데?
아!
이제는 나 이거만 안전해.
아니, 저거 조그만한 거 가지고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 거야, 지금?
돌 던져본다며.
돌멩이가 어딨어, 근데? 돌멩이가 어딨어?
야, 언니 먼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저거? 그지?
엄청 엄청.
아니, 느린 게 아니라, 야, 저거 전기 저거 너무 잘 올라가는 거 아니냐? 이 꼬부랑 길을?
아니야. 그런 거 잘 올라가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아니, 뭐가 신기하고.
야, 뭐 근데 이런 길이 다 있냐 여기?
아빠 이거 그거 있잖아.
근데 이거 석호리 길이랑 똑같은 거 같은데?
할아버지 시골길에 이런 데 있었잖아. 아 근데 얘는 포장도로잖아.
급커브 구간입니다.
내 석호리는 비포장이랑 포장도로랑 섞여 있어.
그 정도로 섞여 있어. <laughs> 여기 딱 올라왔는데 없어.
야, 근데 저거 전기 저거 되게 잘 올라간다. 에?
급커브 구간입니다. 비싼 만큼 잘. 뭐 줘?
아빠는 여기 죽어도 못 올라가 자전거 타고.
이거 삐뽕.
야, 이런 데 있는지도 모르고 아빠 왔는데 이런 데가 있냐? 어? 말티 꼬부랑 길이야. 그지?
카트라이더.
와, 대박이지. 근데 여기를 어떻게 자전거 타고 올라와?
그니까.
야, 아빠 이런 거 있는지도 모르고 온 건데.
나 저거밖에 없는 줄 알았어.
짚라인은 안 한단다. 찍히는 거야?
그러네?
못해.
아, 짜증나.
출렁다리 안 돼요?
출렁다리도 안 돼.
그런 게 없어.
짜증나. 이거 하고 싶은데.
나중에 해. 나중에 다시 오자. 아직 완공이 안 됐어. 미서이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. 야, 니들 밥 먹이려고 일부러 속리산까지 온 거야. 어? 알아? 니들 이거 밥 먹이자고 아까 어제 라면밖에 안 먹어가지고 밥 먹이려고 속리산까지 와서 비빔밥 사주는 거라고. 맛있게 먹어라. 빨리 먹어. 너 먹는 거 두 번 나오는 거야 지금 이제. 맛있게 먹어.
왜 나만 찍어?
여기서 카메라 안 거부하는 건 너밖에 없잖아.
알겠습니다.
맛있어?
여기서 많이 봤는데.
아, 진짜 얼어 죽겠다. 얼어 죽겠어. 이 추운데. 장난 아니네. 난 있어도 안 타는데. 대박이다. 참. 저런 열정이 있어야 돼. 취미도 하려면.